베트남 상식을 벗어나네. 어떻게 열한 시 사십 분 boarding이지? 말이 안 되는데? 야, 이거 뭐야? 얘는 mung bean이라는 거고.
싸울 수 있잖아, 이 친구는.
다음 숙소로 가서 짐을 맡겨놓고 타오디엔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그 지역이 좀 깔끔하고 아기자기한 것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타오디엔 쪽을 구경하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미아 사이공이라는 곳인데 antique한 느낌으로 꾸며놓은 호텔이에요. 일단 체크인하러 왔는데 이게 무슨 주스인지 모르겠지만 주스를 주네요. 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유럽 양식으로 호텔이 돼 있고 그 앞쪽으로 수영장이 있어요. 딱 동남아 느낌이 딱 제대로 나는 그런 호텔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는 레스토랑이 이렇게 같이 있는데 아마 조식도 저기에서 제공하는 걸로 알고 있긴 하거든요. 예, 또 룸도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인을 못해서 어, 타오디엔에 가서 커피 한잔 하고 와서 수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오디엔이라는 동네에 이십팔 타오디엔이라는 곳에 약간 카페랑 음식점이랑 다 모여 있다고 하더라고요. 칸몰이 다 같이 있는 모여 있는 곳 같은데 여기를 리틀 치앙마이라고 한답니다. 예쁘다 여기.
여기 예쁘지?
어, 이 길이 진짜 예쁘다. 와, 좋다. 어, 여기도 귀엽다. 카페. 카페랑 바인 것 같아. 아이스크림 팔아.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 야, 이거 뭐야? 축개업 대박나세요.
네일집이 사, 한국 사장님이 하시나 보네.
그런가 봐. 어, 뭐야 이 노래는 또 갑자기 아이들 노래가 나오고 있어. 이 길 귀엽네. 이렇게 걷는 게. 나무가 우거지니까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휴양지 느낌 확실히 나. 나무가 우거져 있는 것 때문에. 횟집 타오디엔에 있는 콩카페로 왔습니다. 여기 다른 콩카페보다 더 이런 딱 휴양지 느낌이 확실하게 나는 콩카페인 것 같아서 시원한 커피 한 잔 때려보겠습니다. 야, 이거 저거 비싼 거 아니야.
비싼 거잖아. 알고, 알고로? 뭐라 그러지?
어, 아, 어, 아, 알비노, 알비노, 엘, 알비노 몬스테라.
알비니? 알비니 몬스테라. 알비노 몬스테라.
I can I have one coconut milk with coffee and one coconut milk with mung bean and one signature mountain milk tea. That that's yeah.
진동벨이야?
좋은 것 같아.
대박이네. 이제 더 이상의 국뽕 할 수 있는 진동벨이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콩카페가 제일 유명하지, 베트남에서는.
베트남의 스타벅스니까 사실.
어.
카공족이 많네. 특히 현지인들도 많이 오나 보다.
음.
아, 아니야. 그냥
주문한 메뉴가 나왔답니다. 주문한 메뉴 나왔습니다.
뭐 이건 뭐야?
얘는 mung bean이라는 거고, 예, mung bean이 뭔지 mung bean 한번 찾아볼게요.
멍빛?
Mung bean 녹두래. 얘는 기본 딱 시그니처. 얘는 signature mountain milk tea였어요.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되게 초콜릿 맛 나는, 음.
근데 이것도 맛있어.
두유네, 그냥. 그거 알지? 베트남 커피 개진한 거.
음.
개쓴 거. 근데 이건 또 달고 얘가.
안에 뭐가 있는 거야, 근데?
안에 뭐가 없는 것 같아. 있어?
뭐가 딸려 올라와. 어.
오오오, 젤리 같은 게 있네. 커피 잘 섞어야 돼. 내 기준 커피 맛이 너무 세.
약간 그 더위 사냥 맛.
코코 맛이 좀 덜 나지 않아?
어, 이거 이게 오히려 코코넛 맛이 엄청.
어, 이게 코코 맛이 진하고.
여행자 거기서 나와가지고
어, 어, 어. 거기서 나와서 바로 그랩 잡고 갔어야 되는데 그 걸어가는 동안에 우리가 그 대왕지 보고 못 볼 걸 많이 봤잖아.
음
나, 나 소리 질렀잖아. 나 그 놀래가지고.
어. 근데 우리 어제 걸었던 길 막, 뭐 물론 다 깨져 있고 그 깨져 있는데 물 고여 있고 막,
깨져 있고 사이사이에 어.
자꾸 막 그 쓰레기물 고여있고.
어, 쓰레기물 고여 있고.
야, 특이하게 난다. 과일이 저기 나무 기둥에 붙어서 나. 과일이 이파리에서 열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기둥에 붙어서 나는 것 같아. 날씨가 좋다 진짜. 이게 공화 보네. 에스타 이거야?
어.
베스타라는 홈샵인데 뭐 파는 데인지는 모르겠지만 따라가 보겠습니다. 오, 오 근데 나 지금 짱이랑 색이 너무 잘 어울림 이거.
그니까.
너 지금 잘 어울려.
음.
하나 사.
살까?
얼마라고?
십칠 케이, 십칠만 케이거든? 그러면 만 칠천 원 나누기 이, 팔천오백 원.
어. 팔천오백 원?
나쁘지 않다.
어, 아까보다 낫지 않아?
네가 아까는 초코였어, 진짜.
Can I cut this?
야야.
예.
Yeah. Yes, please.
이진이 찰떡?
야, 지금 입은 옷이랑 찰떡.
귀엽다 이 집. 이 되게 이뻐.
어.
그니까. 이게 뭐야? 신기하다.
근데 잘 나와.
잘 나와? 이거 두리안인가 봐.
어? 뭐가 두리안이야?
예, 예, 예.
어? 어?
이거 두리안 같지 않아?
어? 두리안이다. 근데 두리, 아, 아, 약간 작은 거.
그러니까 얘네들 좀 더 뾰족뾰족해지는 거야.
어, 어, 크기 직전?
어. 아우 더워. 어, 오늘 진짜 another level이다.
너 근데 얼굴이 반짝반짝해, 지금.
지금 땀이야.
어.
<laughs> 땀이 아주 그냥 지금 흥건히 젖어가지고.
여기 타오디엔 지역에 있는 동네 현지 마트, 로컬 마트 같거든요. 이런 여기서 뭔가 사도 되겠다. 이런 거 가벼운 티 같은 거나 안 먹어본 걸 먹어봐야 되나? 어떤 근데 너무 도전이라서 이런 거는 한 캔씩만 사고.
음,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아요.
이거는 칠백 원이거든요. 이거 하나에. 과자 코너에 왔는데 거의 약간 해외 과자 위주인 것 같아.
그런데.
여기도 발사믹 식초 맛있어.
맞아. 오, 맛있겠다.
한번 사 먹어볼래?
응. 저거 맛있겠다.
특이하니까.
어.
또 좋잖아.
영수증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예, 예, 예.
가면 돼. 따라가면 돼.
따라가면 돼?
응.
Please.
Thank you. 어, nice.
어, thank you.
Welcome fruits, coffee, water, and tea, and some snack and a soft drink in minibar. They are uh, free.
어허. 으흠.
아,
All free?
All free. It's not include the wine and beer.
미쳤다. 여기서도 사진을 지금 그 이, 이거 바깥 옷 입었을 때 사진을 좀 찍고 가야 되겠는데?
어떻게 해요? 아, 미는구나. 어!
네.
스피커 있어. 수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튀겨.
내가 튀기겠, 내가.
<laughs> 네가 튀겨.
여기부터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진짜
어?
숨차냐고.
하나 더 뭐지? 아, 피자구나.
Is uh, quattro formaggi pizza.
나는
뭐야, 이거. 말 안 해주면 몰라.
뭐야?
기분이 나쁜 티를 낼 거면 말하는 게 맞아.
기분 나쁜 티를 내지 말라는 게 아니고 그냥 애초에 말을 해줘.
그러니까 기, 안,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말을 하면 너가 기분이 안 나쁘잖아. 나의 맛있다가 근거하고 나,
뭐 새콤한 느낌. 우리 아까 discussion 하는 거 찍, 찍었어야 했는데.
싸우는 거?
아니, 왜냐면 친구들끼리 여행 와서 싸울 수 있잖아, 충분히.
나 이 정도는 싸운 것도 아니라고 생각해.
싸운 건 아니고.
그냥 의견, 의견 나눔?
공돌.
수영장에 아무도 없는 것 같아.
네이키드맨. 내가 봐도 약간 네이키드맨 같다.
어, 나 Naked Man in swimming pool.
진, 진의 얼그레이 티, 자스민. Uh, can I have one answer and this creamy brainstorm and one midnight promise?
Yes. Midnight Promise. Yeah.
Yeah, yeah, please. Thank you.
And keep cooling un- until you, you finish this.
Ah, okay. And then pour in it.
Before, yes.
Yeah. 짠.
How do you feel your drink? Yeah, your cocktail.
Uh, you haven't <laughs> haven't tried yet.
How do you feel?
Because we pour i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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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re. Yeah, okay.
음.
엄마. 아, 이거 머드쉐이크다, 머드쉐이크.
어.
너도 다
그냥, 어, 그냥, 그냥 한번 물어볼게.
과일 타임이에요. 옐로우 용과랑 그냥 일반 용과. 야, 망고 색깔 진짜 영롱하다.
이야. 자, 뒤집습니다. 아, 어, 너무 예쁘다. 또 싹 합니다. 아.
어, 어라?
고요. 냄새가 나, 용과가?
음.
애매해. 약간 맛도 그냥 밍밍.
맹?
맹, 맹.
노란 용과 내부가 궁금해.
앞뒤를 따래요. 네.
완전 빨간 게 더 예쁘게 예쁘다.
어, 이쁘긴 이쁘다, 빨간 게.
음, 색깔이.
색깔이 확 대비가 돼가지고.
이게 노란색 용과하고요. 이게 빨간색 용과예요. 가격은 노란색이 거의 두 배 가량인데 내부는 그냥 똑같네요. 망고, 얘 이름 뭔지 모르겠. 무슨 자두 plum? 그리고 얘는 대추 같은 거. 얘는 망고스틴, 얘는 star fruits 맞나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짠!
짠! 왕을 장아찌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그냥 뼈, 씨, 그거 없어? 씨 없어 안에?
아, 그냥 씹으면 돼.
망, 어, 씹으면 돼.
음, 크리미한 포도?
크리미한, 나는 망고스틴 껌을 진짜 좋아했거든.
음.
그 향이 살짝 나면서.
오늘 그 맛이 안 나는데 얘는, 얘는 안 났어.
왜?
다시 재도전.
망고?
모르겠습니다. 얘는, 얘 이름 뭐였지?
맛있지 않아? 걔 무슨 플럼이었는데? 작은 애 같아. 큰 애는 거의 건망고 맛인데?
응. 내가 먹은 생망고 중에 제일 맛있어, 지금.
당도가? 어, 너무 맛있어.
그런 거 말고 망고 먹어보겠습니다.
응, 빨리 먹어봐.
엄청 샛노래요.
음.
진짜 맛있지?
미쳤지?
음. 음. 망고 주스에 있는 망고가 뭔가 가짜 망고 느낌이었잖아.
응.
음,
근데 다 그 맛이다.
근데 딱 그 맛이다. 어.
음, 그 맛이 나.
그게 가짜 맛이 아니라 우리나라 한국에서 먹은 망고가 진짜 맛이 아니었다.
진짜 맞아. 우리가 가짜 망고를 먹고 있었던 것임.
어.
그 새끼들.
그 다음에 이제 용과, 이게 노란색 용과거든요, 얘는. 음.
그냥 패션 후르츠 맛.
노란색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 그래도 빨간색보다는. 이게 시원해서 그런가?
아니, 노란색이 맛있어.
아니야. 빨간색은 산뜻한 향이 안 나.
응. 진짜 맛있다.
그럼 풍뎅이 노래 불러줘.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풍뎅이. 빨강, 빨강.
아, 아, 뭔지 알겠는 게 킹받아. 빨간 용과를 버리고.
빨강, 빨강. 아, 패션 후르츠를 안 보여줬네. 이거 너무 흉하다, 근데.
저거 패션 후르츠 에이드 먹으면 씨가 너무 킹받아.
어.
올라올 때마다.
그건 그래.
입맛이 돋궈지네, 진짜.
근데 과일 진짜 나 남아서 버릴 줄 알았는데 금방 없어진다. 금방 금방.
음.
입이 많잖아. 맛있겠지. 씨도 맛있겠다.
씨, 씨앗 문익점처럼 이거 우수 품종이거든?
어. <laughs> 쟁여가?
집에 어, 쟁여가고 싶거든? 밀반입하고 싶다, 이 씨앗.
나 이거 먹을래.
그래.
이거를 먹는 모습은 못 내겠어.
어, 이걸 내야지.
헐. 이게 본, 본성이거든.
어우.
진짜거든, 이게. 이거 먹어봐.
망고 갈비.
음.
음.
왜 그 소리가 나오는지 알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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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과일 너무 맛있게 먹고 있는데
음.
음.
기름진 피자도 <laughs> 먹고 싶다.
근데 난 그 쌀국수 레드 용과 손도 안 대는 거 봐. <laughs> 너무한 거
나
<laughs>
아니야?
이거 사진 찍어야 되겠다.
네, 어, 뭔가 색깔이 예쁘게 나와. 봐봐.
다 먹은 건데 더럽지가 않고 이쁘게 나와.
어, 그래?
<laughs> 이해할 수 없는, 아, 그래? 조식 먹으러 나왔습니다. 저희는 여기 포 두 개랑 꼼땀 하나, 그리고 반미 먹고 싶어서 반미 시켰고요. 음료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티 두 잔 시켰어요. 그리고 가지로, 저거 가지러 가려고. 치즈 샐러드랑 기본적인 일단 첫 번째 가져온 그릇이고, 이거는 추가로 주문한 꼼땀이에요. 꼼-, 이미 양을 초과했을 수도 있어. 내가 봤을 때.
나는 이거 다 못 먹어.
여기 여유롭게 한, 한 시간 있고 싶다.
그니까. 나도 해도 될 것 같아. 우리 시간도 여유 있어, 그래도.
응.
너 짐 금방 싸잖아.
아, 그럼 때려 넣으면 되겠네.
우선 빼는 먹다.
갈비 말이야?
호치민 또 오고 싶어. 근데 요거트 말까지 너무한 거 아니야?
근데 아침에 딱 일어나서 수영하고 그냥 여기 들어와서 먹으면 개맛있겠다. Thank you.
이거 진짜 개맛있을 것 같아.
음, 음.
무거워. 개 무거워. 슈
방금 포크로 찝는데,
응, 묵직했어?
그러니까 크림이 엄청 많아서 이게 물리는, 이거 봐.
음, 오,
딸게.
안 죽어.
그래도 한번 먹어보게.
Can I have one cup of Vietnamese coffee?
더 진해 보여.
저 노란색 꽃이 너무 이뻐. 약간 바닐라빈 같은 게 줄렁줄렁 달려있어. 이제 체크아웃하고 공항으로 한 시 비행, 한 시 이십 분? 한 시 이십 분 비행기라서 공항으로 가야 돼. 베트남 공항이 좀 복잡하다 해가지고 세 시간 전에 도착해서 체크인하고 공항에서 좀 돌아보려고 해요. 아, thank you, come on. 어, 안 타봤어. 출국장 왔습니다. 아, 베트남 공항에는 사람이 많다고 해서 체크인을 최대한 빨리 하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떠나는데 딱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떠나기가 싫은 느낌? 그래서 일단 비엣젯 체크인장에 가서 체크인을 하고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게 재는 거 없나?
여기 있네. 지금 시스템상 저희 이름이 아예 안 나와가지고 추가 결제를 했거든요. 근데 이게 비상구로 어제 살려고 했는데 결제가 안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안 됐나 보다 하고 왔는데 거기서 멈춰서 저희 시스템상 저희 이름을 없애고 또 다른 티켓 사는 곳에 가서 이머전시 티켓을 추가로 구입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겨가지고 지금 또 이상한 상황이 됐네요. 그래도 좀 일찍 한 세 시간 전에 와가지고 그나마 다행히 잘 가는 것 같아요. 한 시 이십 분 출발인데 어떻게 열한 시 사십 분 보딩이지? 말이 안 되는데?
갔는데 또 아닌 거 아니야?
근데 갔는데 진짜 한 시 이십 분 출발일 수도 있어.
그래, 일단은 가봐야 돼.
어. 아니 보딩을 한 시간 사십 분 전에 보딩을 하는 데가 어딨냐고. 베트남 상식을 벗어나네. 내가 봤을 때 베트남은 무조건 수화물 맡기면 안 될 것 같아.
어, 절대 안 돼.
어. 절대 맡기면 안 돼. 내가 봤을 때 이건. 안 오거나 개판 나거나 찢어져서 오거나 보내기 개 힘들고 막 이럴 것 같아. 어, 너네 화장실 보이면 화장실 갔다 가는 게 낫지 않겠어?
아니, 빨리 가자, 그냥.
Welcome on board. Sit back, relax, and have a nice flight. Kindly contact the flight attendant for custom declaration form in case you have important gift.
한국에 도착해버렸습니다.